부부 사이가 오래될수록 잠자리가 뜸해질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이유는 더 이상 사랑하지 않아서 아니면 상대방과의 잭스가 질려서 그것이 아닙니다. 부부가 되는 순간 매일같이 일상을 공유해야 하는데 일상과 잭스의 영역은 엄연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잭스는 자유로움, 상상력, 본능, 쾌락을 추구하는 상당히 충동적인 행위이지만 부부가 보내는 일상은 규칙과 통제를 바탕으로 한 질서가 필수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둘은 우리로 하여금 전혀 다른 능력을 요구합니다. 밤에는 그레이의 오십 가지 그림자에서 나오는 것처럼 자기만의 성성향을 바탕으로 원초적이고 원시적인 욕구를 만족시킬 수 있는 내 안의 짐승을 끄집어내야 하지만 낮에는 일터에 나가서 쳐다보기 싫은 사람들과 면상을 마주해야 하고 그러면서 분노 조절을 해야 하는 이 두 가지의 모습을 한 사람에게서 골고루 기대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어렵죠. 더군다나 부부 기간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아이들의 교육 문제, 집안 살림 문제, 그리고 노후 대비, 기타 등등등 통제하고 관리해야 할 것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잭스가 주는 쾌락이 그 이후의 일상을 이어가는 데 방해가 된다는 사실을 잘 알게 되죠. 당연히 잭스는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와 관련된 프로이드의 재미있는 가설도 있습니다. 프로이드에 따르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부모를 닮은 사람을 연인으로 선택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관계가 깊어질수록 연인에게서 부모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러면서 어린 시절 부모에게 느낀 친밀감을 그대로 느끼게 되죠. 그로 인해서 본능적으로 상대에게 성욕을 느끼는 것을 통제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근친상간을 피하려는 본능이 있기 때문이죠. 더군다나 출산을 하고 본격적으로 육아를 시작하게 되면 각자 엄마, 아빠의 역할이 두드러지기 때문에 상대방을 부모와 혼동하기 쉽다고도 해요.
물론 이 모든 건 무의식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잭스와 일상생활은 우리에게 서로 다른 역할과 능력을 요구하고, 가족이라고 느끼는 순간 본능적으로 가족끼리는 그러는 게 아니지 이러면서 성욕이 억제되죠. 당연히 결혼 전과 결혼 후에 똑같은 잭스 라이프를 유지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단순하게 사랑이 식고 잭스가 재미없어지는 그런 문제가 아니죠. 그럼 어떻게 해야 새로운 잭스 라이프를 즐길 수 있을까? 어려운 거 없습니다. 일상생활에 새로운 활력을 주어야죠. 변화를 통해서. 앞서 제가 얘기했듯이 잭스와 일상이 너무 다른 성격이라는 데서 문제가 생겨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분리해야 합니다. 우선 똑같은 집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공간에서 잭스를 즐겨야 하죠. 특히 새로운 공간을 찾아 나서는 것은 여자에게 더 효과적입니다. 남자는 무의식 속에서 늘 새로운 여자를 찾지만 여자들은 무의식 속에서 낯설은 환경에서 처음 본 남자와의 관계를 갈망하죠. 여기에는 사회 문화가 큰 작용을 합니다. 여자들은 어렸을 때부터 그 사회가 요구하는 모범 시민의 모습을 갖고 살도록 요구받았죠. 그렇기 때문에 마음속 어딘가에 항상 일탈이라는 모험에 대한 동경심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행도 좋고 그게 조금 힘들면 주기적으로 호텔을 방문하는 것도 좋죠. 이것보다 더 쉬운 것은 새로운 복장, 특히 새로운 속옷을 착용해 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자보다는 남자에게 훨씬 더 큰 효과가 있죠. 아내가 새로운 속옷을 착용한 모습을 보게 되면 남자는 새로운 여자와 관계를 맺는 느낌을 받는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단순히 기분 전환을 넘어서 두 사람을 일상적인 요소들로부터 멀어지게 만든 다음 처음 서로에게 느꼈던 성적인 매력을 깨우는 행동들이죠. 상대방을 새롭게 바라보는 또 다른 시선을 깨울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자극을 주는 요소들은 천차만별인데 이를 제대로 파악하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새로운 시도를 해야죠.
나의 연인에게 또 다른 매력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새로운 잭스 라이프를 즐길 수 있을 겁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